2024년 12월 15일 자유통일을 위한 광화문 주일연합예배. 제목 헬라식 성탄절. 본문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4절. 요한복음 1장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로 시작합니다. 그런데 이 말씀이라는 번역이 오해를 많이 삽니다. 사람이 입으로 하는 말인 줄 아는데 그런 뜻이 전혀 아니라 이것은 헬라어로 로고스라는 단어로 존재의 원인을 말합니다. 요한복음은 헬라인을 위하여 쓰여졌습니다. 각 민족마다 특징이 있는데 헬라인은 생각하기를 좋아하는 민족입니다. 그래서 그들은 각자 모여서 토론하기를 좋아했습니다. 그들이 모여서 이야기하는 주제도 놀라웠는데 바로 이 세상이 어떻게 해서 생겨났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. 바로 존재의 원인에 대한 토론이었습니다. 오래도록 생각하다가 어떤 이는 모든 것의 시작이 불이라고 했고 또 어떤 이는 물이라고 했습니다. 누구는 바람이라고 하다가 마지막이 그들이 모여 내린 결론은 보이지 않는 어떤 힘이 이 모든 세상을 밀어냈다는 것이었습니다. 고대 헬라인들은 그것을 로고스라고 불렀습니다. 이것이 태초의 말씀에 계시니라 할 때 말씀입니다. 이것은 대단히 놀라운 발견이었으나 이들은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것까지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. 어느 날 사도 요한이 에베소 지방에 선교하러 갔다가 그들이 로고스가 모든 존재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. 그리고 헬라의 로고스를 성경 속의 하나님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. 그리고 그분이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을 예수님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속에 거하셨고 우리가 그 영광을 보았습니다. 이것이 헬라식 성탄절입니다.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이미 벌써 헬라 사람들을 통하여 자기의 이름을 지어놓고 오셨습니다. 그 이름이 바로 로고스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이 택하신 히브리 사람들에게 이미 계시해놓고 오셨습니다. 그 이름이 바로 여호와입니다. 하나님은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를 통하여 자기의 이름을 지어놓고 마리아의 뱃속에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오셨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. 창세기 1장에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시고 이 세상을 오실 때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고 오셨습니다. 성부 하나님, 성자 하나님, 성령 하나님이 회의를 해서 약속을 하셨습니다.
예수님이 사람으로 이 세상에 내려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테니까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인정하는 자는 한 번도 죄를 안 지은 상태로 하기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은혜 언약을 맺고 오셨습니다. 그 은혜 언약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입니다. 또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습니다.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 이 권세를 가지고 환경과 귀신에게 명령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사람은 마귀도 이길 수 있습니다. 모든 환경을 이길 수 있습니다.